바닥에 있는 반죽 한번 전체적으로 쓸어서 올려주시고, 그쵸. 그리고 또 자르듯이 주걱 약간 사선으로 내려서 잡아서 섞어주시면 돼요. 네, 지금 자세 아주 좋아요. 십자 섞기 또 몇 번 하시고 또 쓸어 올려서 반죽 안 섞이는 거 없이 골고루 섞어서 크림화된 반죽이 거품이 꺼지지 않게 가루를 섞을 때에는 최대한 신속하게 그리고 가볍게, 그쵸? 달걀 거품이 꺼지지 않는 느낌으로 가볍게 가볍게 쓸어 올리면서 칼로 자르듯이 섞어주시면 돼요. 날가루 안 보일 때까지 매끈한 상태의 크림으로 반죽 마무리 해주세요. 벽쪽의 가장자리에 묻어있는 반죽 전체적으로 다 긁어서 음, 벽 쪽에 남아있는 가루 없이 싹 다 긁어주세요. 사방에.